짠! 어제 늦게 도착했는데 바로 기절해가지고 그래도 좀 오늘은 컨디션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일 일 투어를 갑니다. 고리랑 므츠헤타랑 막 해가지고 같이 가는 게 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투어로 묶어서 가려고요. 그래서 아홉 시까지 가야 돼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려고요. 삼삼삼이랑 오오공 항상 이 버스 타네. 빨리 가봐야겠다. 또 오늘 저녁, 아, 점심 또 늦게 줄까봐 오늘은 좀 간식을 샀어요. 버스에서 방금 내렸어요. 어, 아침에 오니까 사람이 없네. 그래서 오늘 생각보다 버스가 하나도 안 밀려서 여덟 시 십오 분인데 아홉 시까지 모이는 거라 여기 구경 한번 하고 빵 사 먹을 수 있으면 빵 하나 사 먹고 그 여기도 사람 많거든. 오, 오늘 날씨 좀 좋은데? 아침 시작이 좋은데? 이쪽 길은 처음 와본 것 같아.
Three. Okay. Uh, госномера пять, три, три. Хорошо?
여기 제 가이드를 좀 엿들어야겠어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예쁜데? 오, 우리나라처럼 두물머리네. 너무 예쁜데 추워. 들어가야겠어.
Have you been to Kazbegi? Mtskheta was the regional center of the country. So, uh,
어, 날씨 진짜 좋다.
여기가 완전 역광이긴 한데 어, 진짜 예쁘다. 날씨도 너무 예쁘고 이쪽은 좀 안 예쁘네. 저쪽으로 가야겠다. 성당도 너무 예뻐. 저쪽으로 한번 걸어가 봐야지. 머리에 써야 된다고 하는데 어, 확실히 그늘은 너무 춥다. 아, 저기 멀리 보이는 데가 아까 갔다 왔던 데구나. 지금 안에서 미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진짜 예쁘다. 완전 초록초록해가지고 이 성곽이면 다 예뻐. 오, 이거 무슨 밖에 가게랑도 연결됐네? 아, 성당들이 있네. 한번 구경해봐야겠다. 어, 이거 굴뚝방이잖아. 짠. 날씨 너무 좋고 아까 전엔 좀 추웠는데 지금은 따뜻해. 너무 따뜻해. 저 지금 원래 햇빛 아래 안 있는데 이제 햇빛 아래에 있어요. 너무 예뻐. 미쳤나봐. 하늘이 안 보이네. 근데 예뻐. 한국인 단체 관광객이 있는데 그런 정보 같은 거 가이드분이 한국어로 알려주시니까 아주 귀에 쏙쏙 들어와서 옆에서 조금 귀동냥 좀 했어요. 그래서 여기 어,
Maybe it's closer. Okay. But it's a small country, and I decided spontaneously to go to Georgia.
야, 공원만 걸어도 좋다. 이제 세 번째 장소로 이동합니다. 투어의 장점, 후루후루 이동한다. 그래도 여기 투어는 시간을 많이 줘서 좀 구경할 수 있는 것 같아.
Germany, I don't know anybody who
식당에 왔어요. 먼저 여기서 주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박물관 갔다가 와서 밥을 먹는데요. 여기 약간 뭐 투어랑 연계된 식당 같은데 또 view는 괜찮아. 스탈린 박물관에 왔습니다. 스탈린이 조지아 사람이래. 저거는 스탈린이, 내가 네이버에 검색을 했어요. 이 영어를 이해 못할까봐. 근데 스탈린이 비행기를 되게 싫어했대요. 그래서 이렇게 전 기차를 만들어서 이 안에서 다 직물을 보고 잠도 자고 할 수 있는 식으로 자기만의 기차? 그러니까 철길이 잘 돼 있었겠지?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비행기를 싫어했대. 궁금해. 조지아 사람들은 스탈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리고 저기 스탈린 동상도 있는데 스탈린이 그 손이 다쳤다 했나? 그래서 항상 저 손을 그 주머니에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날씨가 너무... 지금 이제 스탈린 기차를 보러 가요. 어, 저 건물 안은 너무 추워. 아, 이따 밤... 여기가 그 와인 투어, 약간 내 생각에 와인 투어라고 하는데
Порядка должно все это быть. Я имею в виду во время ферментации. Сорт винограда саперави, который прорастает. Это сделано из... Настолько простиралась территория Грузии. Трабзон, где сейчас находится Алания, Анталия. Не доходя до Анталии, современной Турции. Вот до каких вот границ достигало влияние Грузии.
저는 지금 이름도 어려워. 잠깐만. 이름이 뭐냐면 우플리스 치케를 갑니다. 우플리스 치케는 조지아 중동부에 위치한 고대 동굴 도시로 조지아의 가장 오래되고 중요한 고고학 유적 중 하나예요. 신의 요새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는 곳을 갈 거예요. 와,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진짜 예쁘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공원 같아.
On the way, I told you about Sikhe.
물이 흘렀던 데인가? 약간 저 홈이 파여있어. 와, 저기 물살 엄청 세다. 으쌰. 아, 이십 번. Red Hall? Red Hall은 뭐야? 와인 있던 데야? 레드 와인? 그 다음에 이십일 번 뭐야? White Hall? Simple Hall? 음, 심플하네. 뚫려있나? 아니, 그 여기 신기한 거야. 이런 데 물건 놓고 여기서 이제 잠자나? 뭔가 여기서 생활을 했다는 거 아니야. 내려가기 전에 한 바퀴 돌아야지.
But if you're going to a uh, family restaurant here, it's cheaper.
The shops, the markets, yes. Uh, it will be open.
Uh, you didn't go there.
Okay.
It's uh, like museums, uh, theaters, or other attractions, none of them.
Didn't you try Georgian food?
지금 투어 끝나고 이제 여기 빵집이 그 유명한 데가 있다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여기 되게 view 좋다. 음. 어.